그 다음으로는 이제 어, 노팅엄 약대 파운데이션 관련돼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다른 약대 과정들이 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조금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플란에서 어, 노팅엄 말고도 버밍, 버밍엄 대학교랑 브라이튼 대학교의 또 파운데이션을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밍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국 중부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영국에서 두 번째로 이제 큰 도시이기 때문에 약간 도시 느낌을 좋아하는 그런 학생분들이 어, 선택을 조금 하는 그런 대학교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대학교도 러셀 그룹의 위치, 그 명문 대학교에 이제 속해 있기 때문에 어, 학생분들이 또 선택을 많이 하고 있는 대학교 중에 한 곳이고요. 어, 이 대학교 이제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두 곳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버밍엄 대학교 내에서 진행되는 대학 부설 파운데이션이 있고요. 그다음에 런던에서 진행되는 어, KICL 버밍엄 어, 그 파운데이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두 파운데이션에 입학을 하시면은 버밍엄 대학교 약대로 이제 진행을 하- 진학을 하시는 것이 어, 이제 어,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입학 요건도 거의 동일해요. 어, 일단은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마치셔야 되시고 육 등급 이상을 받으셔야 되는데 런던으로 가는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마치시고 사 등급 이상이시면 또 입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조건이 조금 달라요. 대학 부설이 좀 더 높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IELTS 육 점 영 이상을 받으셔야 되지만 만약에 런던 쪽으로 가시게 되시면은 IELTS 오 점 오 정도로도 입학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분들이 어, 본인의 이제 그런 거에 맞게 어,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버밍엄 대학 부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하게 파운데이션이랑 학사 과정의 과정이 비자 기간이 한 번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 특이한 어, 점이라고 보실 수 있고 버밍엄 이제 약대 같은 경우에는 사 년제 과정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학 요건 같은 경우에는 어, 아카데 어, 영어 성적 육십오 퍼센트, 아이엘츠로 치면은 육 점 오 정도에 해당되는 점수고요. 그다음에 아카데믹 어, 과목 같은 경우에는 배우시는 거는 거의 똑같아요. 생물, 화학, 수학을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들에 대한 이제 오버롤이 육십오 퍼센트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인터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뷰도 통과를 하셔야지만 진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어, KICL 같은 경우 여기에서도 파운데이션 어, 끝나고 이제 버밍엄 약대 진학 요건은 거의 비슷해요. 여기도 어, 그 overall 육십오 퍼센트 어, 이상을 받으셔야 되는 거고, 여기도 배우는 과목은 수학, 화학, 생물 똑같이 공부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영어 조건도 똑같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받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인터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뷰도 이제 패스를 하시면은 진, 어, 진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대 이제 진학률 관련돼서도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 아직 올해 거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작년으로 이제 얘기를 하, 하자면은 구십일 퍼센트의 학생분들이 어, 잘 버밍엄 약대로 진학을 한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브라이튼 이제 약대 파운데이션인데요. 어, 브라이튼 대학교 같은 경우에도 사 년제 과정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여기는 이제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한 영국 약대 리스트에 어, 있는 대학교입니다. 어, 약대 진학 시에 이제 인터뷰가 없다고는 말씀을 드리는데 이 인터뷰 자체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기는 하지만 이제 앞에서 이제 노팅엄이라든지 버밍엄 처럼 이제 좀 더 심화된 그런 이제 인터뷰는 아니고 어, 좀 더 이제 어, 그 학생분들의 약사에 대한 그런 어, 인성 관련된 그런 이제 인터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크게 걱정은 하시지는 않으셔도 되세요. 그리고 브라이튼 어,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영국 남부 쪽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런던하고도 어, 기차로 한 오십 분이면 가실 수 있는 위치에 하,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대학교 중에 한 곳입니다. 입학 요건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보셨던 두 대학교보다는 좀 더 낮은 성적도 학생분들을 다 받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마쳤을 때에는 어, 그 내신 성적 팔 등급 이상이시면 입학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마셔, 마치셨을 때는 육 등급 이상이시면 또 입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정고시도 받고 있습니다. 영어 요건 같은 경우에는 두 텀 과정, 구 개월 과정이 IELTS 육 점 영 이상을 필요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팅엄보다는 조금 더 높은 영어 성적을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도 어쨌든 쓰리 텀으로 이렇게 늘려서 가실 수 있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어, 영어 성적에 따라서 학생분들이 입학을 또 다양하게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브라이튼 약대의 또 하나의 장점은 학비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것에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앞에서는 한 삼천만 원 정도의 이제 학비였다고 하면은 여기는 이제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 이천삼백만 원 정도 이렇게 학비가 조금 다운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학 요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아카데믹 성적, 여기도 공부하시는 거는 거의 비슷해요. 생물, 화학, 그 다음에 여기는 수학 대신에 어, 통계학을 공부를 합니다. 이런 과목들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셔야 되고요. 영어 성적은 칠십 퍼센트, 아이엘츠 칠 점 영에 해당되는 성적을 또 영어 과목에서 이제 받으셔야 되시고요. 그다음에 어, 인터뷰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진학 인터뷰가 있긴 하지만 어, 가칭형 위주의 어, 간단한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을 느끼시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진학률 같은 경우에도 어, 패스를 그 보시면은 팔십 퍼센트 정도의 학생들이 다 브라이튼 약대로 진학을 했고요. 어, 다른 약대로 이제 간 학생들까지 합친다고 하면은 팔십육 퍼센트 정도가 다 잘 진학을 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장학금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장학금 같은 경우에 어, 현재 이제 노팅엄, 버밍엄은 천삼백 파운드, 브라이튼은 천백 파운드 정도의 자-, 장학금을 드리고 있는데 현재 노팅엄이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어, 물론 이제 자리가 나올 수는 있긴 하겠지만 어, 지금 이제, 어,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어, 나중에 한 십이월 정도에 어, 이제 문의를 주시면 혹시라도 자리가 있다고 하면은 또 안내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이제 약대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 약대 파운데이션이 다 이제 그 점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맞추셨을 때에 진학을 하실 수가 있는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어, 인원 정원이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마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빠른 지원과 그다음에 보증금 납부를 하셔서 자리를 확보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어, 노팅엄 약대 파운데이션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팀장님 고생하셨고요. 혹시 그 언제쯤에 보통 마감을 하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노팅엄도 지금 이미 야- 마감을 좀 일찍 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사, 오월 정도 되면은 어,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빠르게 지원을 해주셔야 되실 것 같고요. 그다음에 브라이튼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연도에는 조금 인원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어, 아직까지 남아있긴 하지만 지금 총 한 다섯 자리 정도만 남아있기 때문에 또 브라이튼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지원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버밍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열네 자리 정도 남아있어서 어, 빠른 지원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요. 수고하셨고요. 그다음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기 채팅박스에 남겨주시면 제가 좀 답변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좀 준비했던 저희 학생들 어떻게 진학을 했는지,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다음에 어떤 절차를 거치는지, 왜 이런 걸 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참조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